자, 이번에 제가 리그 오브 레전드 리플레이 파일, rofl 파일을 어떻게 재생시키는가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게 유튜브나 구글링을 해서 나오는 그런 자료들이 제가 직접 해보면 crash가 뜨면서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아내가지고 이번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리플레이를 재생시킨다고 하면 여기 대전 기록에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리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바로 재생을 하죠. 근데 만약에 플레이 내역이 쌓여가지고 여기는 최근 이십 회밖에 재생을 못하니까 플레이 내역이 쌓이게 되면 재생을 못하게 되니까, 그리고 어, 다른 사람으로부터 리플레이 파일을 공유를 받는다던가 그렇게 되면 그 리플레이 파일을 불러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재생을 시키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볼까 하는데, 먼저 이렇게 리플레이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으면 이제 문서에 리그 오브 레전드 리플레이에 들어가면 이렇게 파일들이 다운로드 받아져 있어요. 이제 오늘이 구월 이십팔일이니까 요 두 파일이 방금 제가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겠죠. 플레이 파일을 다운 받으셨으면 롤은 꺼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파일의 이름을 테스트라고 하죠. 이제 롤을 설치한 경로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설치한 경로가 각자 다 다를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E에 시스템에 라이엇 게임즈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 폴더가 있죠. 여기 안에 게임, 이제 이 폴더에서 어, 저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 바로가기 파일을 만들어서 이 바로가기 같은 경우에는 뭐 위치를 바꾸셔도 되고 이름을 바꾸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바로가기 우클릭 속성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대상에 이미 뭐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여기 맨 뒤에 스페이스바 한 칸 띄워주고 slash locale equal ko kr, 요거 대소문자는 잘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적용 확인을 해 주시고, 그 다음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리플레이 파일 있죠. 그 파일을 여기, 여기로 끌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행이 되죠.
정상적으로 실행이 잘 됩니다. 한국어로 말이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빨강팀
그러면 왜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가? 이제 뭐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궁금하실 분이 계실 테니까 여기 게임 폴더에 들어가 보면 이게 이제 저희가 롤을 실행하는 파일이란 말이에요. 여기 데이터 폴더에 이 저희가 롤을 할 때 필요한 그런 이미지라던가 사운드라던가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게임 데이터들이 들어있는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받은 데이터 파일은 한국어를 기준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케이오케이알 적혀 있죠. 이렇게 한국어로, 한국어를 기준으로 적혀 있는데, 그리고 이제 롤 그 로그인 클라이언트에서 리플레이를 재생을 시키면 여러 가지 명령어들을 리그 오브 레전드 파일을 실행을 시키면서 여러 가지 명령어들을 같이 주입을 하게 돼요. 그런 명령어를 인자라고 하는데 그중 하나가 이제 언어에 관한 명령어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 언어에 관한 명령어를 넣지 않게 되면 이 언어가 영어로 설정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파일들은 전부 한국어 데이터 파일들밖에 없으니까 영어로 실행시키려고 하면 파일을 못 찾게 되고 이게 제대로 실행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제거를 하고 이거를 실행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크래쉬가 떠요. 저는 처음에 이것 때문에 상당히 머리가 아팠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명령어를 바로가기를 만들어서 직접 주입을 시켜줘야 됩니다. 수동으로. 그러면 이제 한국어로 실행이 가능하죠. 이제 그 다음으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이 리플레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제가 다운로드 받은 리플레이 파일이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팔월 이십이일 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는데, 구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집어넣으면 재세, 제대로 재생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구버전의 영-, 리플레이 영상 파일을 가지고 있다? 그럼 그 버전에 맞는 이제 이 실행 파일에 바로 가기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이 폴더 안에 파일들이 백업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아니, 이제 백업 같은 경우에는 이 리그 오브 레전드 폴더에 게임 요 파일만 복사를 하셔가지고 백업을 해 놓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가 따로 백업을 해놨거든요. 십이 점 일팔 버전 최신 버전이 백업되어 있는데, 만약에 백업을 안 해놨다 그런 경우에는 이 구버전들 이 파일들을 전부 재생할 수 있도록 아카이브를 따놓은 사이트가 있어요. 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replays 점 엑스와이제트 이 사이트에 구버전 클라이언트, 게임 클라이언트들이 다 이렇게 백업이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받아놨던 파일이 십이 점 일오 버전이라서 요거를 하나 받아놨어요. 요거 다운로드가 한국 기준으로는 조금 느린 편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점. 그래서 이 구버전을 받아가지고 그때랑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에 바로 가기를 만들어서, 근데 이 파일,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폴더 이름 적어놨지만 영어로 되어 있는 파일이에요. 그래서 아까 적어놨던 그 속성에 들어가서 아까 저희가 했던 것처럼 여기 뒤에 다른 명령어를 주입시켜 버리면 그 명령어가 한국어 버전을 실행시키는 그런 명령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가 전부 영어로 되어 있어요. 이엔유에스, localized, 이엔유에스, 그리고 다른 챔피언에 관한 데이터 이엔유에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케이오케이알을 적어가지고 한국어 버전을 가지고 한다? 그러면 이제 얘가 실행이 정상적으로 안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하셔야 됩니다. 그냥 바로 구버전 십이 점 일오 버전 기준의 이제 리플레이 파일을 바로 불러오셔야 돼요. 그 대신 전부 영어로 실행이 되겠죠. 이제 한국어 리플레이 파일 기준으로는 그런 한, 한국어 폰트에 대한 데이터가 영어판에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닉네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깨지게 돼요. 그런 단점이 좀 있죠. 그럼 이제 이 영문 버전, 구버전 파일을 아카이브 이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실행, 이제 리플레이 파일을 실행하는 경우에는 그럼 한국어로 못 바꾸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이건 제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면서 알아낸 사실인데, 이제 얘네도 한국어로 바꿀 수가 있어요. 한국어로 바꾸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자면, 얘를 복사를 해서 하나 새로 붙여 넣죠. 제가 생각해낸 방법은 이 아카이브 이제 영문 버전 롤 파일에 이제 한국어가 필요한 데이터만 집어넣는 거예요. 테스트 해보니까 진짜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복사해, 복사를 한 이 파일의 이름을 English Korean으로 일단 바꿔놓고, 요거 바로 가기는 반드시 새로 만드셔야 됩니다. 근데 뭐 새로 만들기 전에 일단 이게 제가 백업해 놓은 한국어 버전의 아까 그 게임 폴더를 백업해 놓은 거를 이용을 할 거예요.
이제 오른쪽이 최신 버전 한국어고 왼쪽이 구버전 영어입니다. 여기에는 아직 한국어에 대한 데이터가 없는데 이거를 다 저희가 집어넣는 거예요. 데이터 파이널에 들어가서 챔피언부터 일단 넣읍시다. 챔피언에 있는 거를 넣어줘요. 이쪽으로 복사. 그 다음에 localized 여기도 복사. 그 다음으로 maps 안에 또 폴더 한 개 있죠. 여기도 케이오케이알 적힌 이 파일들만 다 복사를 해주면 돼요. 여기도 복사. 그 다음 shader 폴더에는 없거든요. 이제 요 파일 하나가 남았습니다. 복사. 그 다음 이제 씨에프지 폴더도 없고 이러면 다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한 다음 얘를 바로 가기를 새로 만들고, 이게 구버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정한 명령어를 이제 바로가기 파일에 명령어를 주입을 해서 언어를 바꾸, 바꿨잖아요. 근데 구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십이 점 일오 버전이랑 십이 점 일팔 버전이랑 버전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도 이 방식이 서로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뒤에다가 slash locale equal ko kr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는 이제 여기서 적용 확인을 누르고 리플레이 폴더에 들어가서 이렇게 불러 넣으면 됐었는데, 이렇게 하면 반응이 없어요. 왜냐하면 순서가 이 버전이랑 이 버전이랑 다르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끌어서 넣는 거는 실제로는 어떤 동작이냐면 아까 저희가 명령어를 하나 새로 적어서 넣었듯이 이 파일의 경로를 명령어로 넣는 게 이렇게 끌어서 넣는 거랑 완전히 같은 동작이에요. 그러니까 끌어주는 것 대신에 속성에 들어가서 이렇게 직접 파일의 경로를 넣으면 그 작업을 수동으로 하게 되는 거죠. 문제는 그렇게 하게 되면 여기 뒤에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일, 십이 점 일오 버전 기준으로 이 리플레이 파일의 경로가 이 중간 사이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자면 일단 이 파일의 경로를 복사를 해야겠죠. 위치도 복사해주고 파일 이름도 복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적용하고, 얘는 이미 이제 여기 바로가기 파일 안에 이 파일 경로에 대한 데이터를 넣었기 때문에 다시 끌어 넣을 필요 없이 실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한국어 파일들 전부 넣었죠? 그러면 구버전에서도 이렇게 한국어로 할 수 있게 됩니다.
파랑팀 더블 킬. Triple kill. 파랑팀 quadra kill. 팀 pentakill. 마무리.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되게 파일 하나하나 바로가기를 수정해야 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번거롭고 성가시죠. 그래서 이게 되게 번거롭기 때문에 이 과정을 간소화해주는 프로그램을 아마 조만간 간단하게라도 만들까 생각 중인데, 만약 만들게 되면 따로 영상을 한 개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 이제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최신 버전의 한국어 데이터를 구버전에 넣는 방식이라서 만약 버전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 작동이 잘 안 할 수도 있어요. 뭐 그런 점은 염두에 주시고, 아무튼 리그 오브 레전드 리플레이 재생하는 방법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